예수님 앞에 선 사람들 이야기하는데 세 번째 시간이고요. 오늘 등장하는 인물은 삭개오예요. 근데 삭개오에 대한 어떤 인물에 대한 평이나 기타 얘기들은 앞전에 한번 다룬 일이 있어서 오늘은 가장 중요한 중심 주제가 되는 은혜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어떤 은혜를 받았고 또 은혜 받은 사람의 삶 속에서 어떤 일이 나타나는가, 이 이야기를 좀 드리려고 해요. 하나님의 은혜가 어떤 것인가? 교회에 오면 은혜 받으세요. 조금 전에도 인사했어요. 잘 나오셨습니다. 은혜 받으십시다. 이야기를 했어요. 그렇게 인사하고 축복했어요. 그 은혜 받는다는 게 도대체 뭐냐? 어떤 게 은혜냐? 이렇게 물어보면 여러분들이 알기는 아는데 딱 꼬집어서 얘기하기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존 비비오 목사님이 1000명에게 물어봤어요. 은혜가 뭡니까? 물어봐서 모아진 대답을 정리해 보니까 크게 세 가지예요. 그러니까 첫 번째는 구원이다. 구원이 은혜다. 이게 잘 깨달은 거예요. 구원이 은혜다. 너희가 그 은혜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뭘 받았어요? 구원을 받았으니. 그러니까 은혜는 구원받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구원을 생각해 보면요, 대단한 선물이다. 그래서 여기 이 구원과 은혜, 이건 우리에게 주시는 놀라운 과분한 선물이다. 은혜를 이렇게 설명했어요. 이것도 맞는 겁니다. 예, 하나님의 선물이라 그랬죠? 그러니까 은혜 받는 건 선물을 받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 한 문장에도 나오지만 죄 사함 받는 거다. 이게 은혜다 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 구원 받으셨나요? 그럼 하나님 선물 받으셨습니까? 그럼 구원의 전제가 되는 죄 사함 받으셨습니까? 그럼 우리가 은혜를 받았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겁니다. 에베소서 2장 8절 9절 말씀 우리가 한번 또박또박 같이 읽어보죠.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아멘. 구원은 하나님 주시는 선물이다. 죄사함 받았다. 이런 얘기가 말씀 가운데 있고요. 에베소서 1장 7절에 이게 좀 더 명확하게 나오죠. 1장 7절 말씀 시작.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아멘. 속량은 제 값을 지불하고 사왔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우리의 죄를 예수님이 대신 값을 지불하셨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가 죄사함을 받고 내 대신 죄를 지신 분이 계시니까 내 죄가 예수님에게 전가됐거든요. 그 분을 믿음으로 우리가 죄사함을 받았다. 그래서 은혜는 죄사함 받는 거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은혜가 뭡니까? 그렇게 얘기할 때 이 세 가지는 여러분 분명하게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이 세 가지를 은혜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전체 응답자의 98%였다는 거예요. 구원이다. 하나님 주신 과분한 선물이다. 죄사함이다. 이렇게 깨닫고 대답한 사람이 이렇게 98%나 된다는 거예요. 우리 생각도 비슷하잖아요. 이 세 가지에 대해서 우리가 다 동의를 하고, 아, 그렇지, 우리가 이런 은혜를 받았지 하고 깨달을 수 있어요. 그런데 고린도후서 12장 9절 말씀입니다. 이거 한번 읽어볼까요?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아멘. 약함 그러면 우리가 뭘 생각합니까? 무능력을 생각해요. 무기력을 생각해요. 왜 이렇게 약해 빠졌어? 그럼 힘이 없는 거를 상상하게 되죠. 그런데 하나님은 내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상황을 만날 때 나의 은혜, 즉 내 능력, 이것이 가장 크게 나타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잘 생각하셔야 됩니다. 우리는 능력이라는 거, 하나님이 도와주신다, 응답해 주신다, 그런 게 막 힘이 생기고 그리고 거침없이 나아가고 모든 일이 척척 잘 되고 내가 좀 이렇게 힘이 있어서 사람들 앞에서도 떳떳하고 과시하고 이런 것만이라고 생각하는데, 지금 이 고린도후서 12장 9절은 그 반대 얘기를 하고 있어요. 네가 약할 때 내 능력이 나타나게 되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애를 쓰지만 할 수 없는 일들이 있잖아요. 잘 안 되는 일들이 있어요. 대표적인 게 부모님들 많이 계신데 자녀 내 마음대로 안 됩니다. 아이들이 내 뜻대로 척척 되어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데 이 자식 키우는데 말입니다. 얘네들이 내 마음대로 잘 따라주면 좋겠는데 쉽겠는데 그렇지 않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자녀가 내 뜻대로 잘 안 돼요. 좋은 얘기해도 그대로 따라가는 게 아니에요. 또 우리의 삶의 건강의 문제, 평소에 건강을 잘 돌보고 또 잘 이렇게 무리하지 않고 병들지 않게 하고 조심해야 되죠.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그러면 건강이 보장이 됩니까? 그것도 마음대로 안 되는 거예요. 코로나 주의하고 또 우리 이것이 전파되지 않도록 애써야 되지만 그런다고 안 걸립니까? 그러면 걸린 사람들은 그런 주의력이 전혀 없어서 걸렸나요? 그렇지 않아요. 건강 문제, 이거 내 마음대로 잘 안 됩니다. 눈으로 볼 수도 없는 이런 바이러스들, 혹은 어떤 세포의 어떤 유전적인 변화들, 또는 유전병에 의해서 생기는 것들, 이런 것들 어떻게 하겠어요? 조심해도 할 수 없는 질병이 찾아올 수 있단 말입니다.
그 다음에 재정적인 어려운 것도 마찬가지예요. 돈의 문제가 내가 생각하고 관리하는 대로 척척 잘 되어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경제가 그렇게 돌아가지 않아요. 기대하지 않았던 복병이 나타나게 되고 재정상의 어려움이 생길 수 있고 이거 잘 내 뜻대로 컨트롤하기 어려운 겁니다. 자, 그런데 은혜라는 단어는 헬라어의 카리스라고 되어 있어요. 그 뜻이 뭐냐? 선물이다. 가장 많이 쓰이는 표현이에요. 혜택이다, 은총이다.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성구사전, 유명한 성구사전이 스트롱 사전이라는 게 있어요. 거기에 보면 이 해석에 한 가지가 더해져 있습니다. 은혜가 뭐냐 그랬더니 이렇게 해석이 되어 있어요. 마음에 미치는 거룩한 뭐라고요? 영향력. 그러니까 우리가 이 얘기를 들으면은 금방 와닿아요. 은혜 받았습니다. 목사님 은혜 받았습니다. 그런 얘기 할 때 내 마음에 뭔가 움직임이 있었다는 거예요. 좋은 영향력 이게 생겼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마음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삶 속에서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짜 은혜 받은 사람은 마음의 감동 이후에 삶 속에서 그 받은 은혜를 실천하면서 살아간단 말입니다. 자, 이것이 은혜에 대한 또 다른 정의가 되는 거예요. 이 정의는 우리가 마음속에서 이 마음속에서 행하는 일이 외적으로, 마음에서 행해진 일이 외적으로 나타나는 것, 이걸 지금 설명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은혜 받았다 하는 것은 머리로 깨닫고 마음에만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의 현장에서 그 감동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을 말해요. 그래서 거룩한 영향력, 선한 영향력 끼치며 살아가는 것, 이걸 말하고 있습니다. 자, 사도행전 11장 23절 한번 읽어볼까요? 그가 이르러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하여 모든 사람에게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 권하니. 아멘. 성경은 바나바가 안디옥 교회에 이르렀을 때 하나님의 은혜, 그 은혜의 증거죠. 그 은혜의 증거. 은혜 받은 사람들이 삶으로 보여주는 태도, 표정 하나, 말 하나, 태도, 자세 하나하나, 이걸 보면서 크게 기뻐했다 그랬어요. 안디옥 교인들이 보니까 은혜 받은 증거가 분명히 삶에서 나타난단 말이에요. 여러분 은혜 받으면요, 표정부터 달라집니다. 부흥회 하면 처음 시작할 때 여러분 표정하고 부흥회 끝날 마지막 시간에 표정하고 완전히 달라요. 은혜 받기 전하고 은혜 받은 다음이 달라요. 예배당에 올 때 여러분 표정하고 예배 드리고 돌아갈 때 여러분 표정하고 달라져요. 은혜가 임한 사람들은 분명하게 표정 하나, 말 하나, 태도 하나 다 달라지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삶에 나타나는 것을 보고 바나바가 기뻐했다. 그 은혜 받은 증거, 즉 삶 속에 나타나는 마음의 능력, 이것을 보았다라는 거죠. 야고보도 이야기를 합니다. 야고보서 2장 18절 <clears throat> 말씀이에요. 시작. <clears throat> 아멘. 여기 믿음이라는 단어를 은혜라고 고쳐서 읽어봐도 뜻이 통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은혜 받은 사람들은 삶의 행동으로 이것을 자연스럽게 드러내면서 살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러한 능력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이것을 잘 깨닫지 못하고 이것을 삶에 적용하고 써먹으려고 하지 않아요. 이게 문제예요. 은혜 받은 사람이 내 삶에서 이걸 적용하고 써먹으려고 하면 반드시 할 수 있는 능력이 내 안에서 나타나는데 우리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 거예요. 그런데 그걸 사용하려고 하지 않아요. 우리에게 능력이 있어서 원수 마귀를 대적하고 쫓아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걸 다 알고 그것을 다 믿고 하지만 사용하지 않는 거예요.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하고 쫓아내고 결박하고 내가 묶임을 당하지 않아야 되는데 그럴 수 있다고 알아요. 아는데 실제로 내 삶에 선포하지 않고 적용하지 않는 거, 이게 문제라는 겁니다. 자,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이 얘기가 책에 나오는 얘기인데요. 그 적도 근처의 아프리카 오지 한 소수 부족에게 찾아갔어요. 어떤 일로 갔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들과 이렇게 교제하면서 가만히 보니까, 저도 그런 경험이 있거든요. MBC에서 그때 도전지구 탐험대 다큐멘터리 찍을 때 통역과 안내를 위해서 신학교 방학 때 한번 따라간 적이 있어요. 이것저것 많이 도와줄 것들이 있더라고요. 거기 마을에서 같이 살면서 며칠 지내고 생활하는 걸 봤어요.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근데 그 부족이 물을 기르러 무려 3km나 되는, 딱 볕에 3km나 되는 거리를 걸어가는 거예요. 물동이를 이고 거기까지 걸어가요. 그리고 물은 3km지만 동물을 사냥하기 위해서 좀 더 멀리 나가는데 잡은 동물을 끌고 오는데 15km 이상 그 무거운 걸 끌고 와야 된다는 거예요. 그 물품이 필요해서 이웃 마을에 가가지고 필요한 생필품 사오는데 무려 50km를 가야 된다는 거예요. 멀죠? 물만 기르러 가도 먼데. 그래서 이 모든 사실을 알고 같이 갔던 사람들이 자기들이 가져갔던 차를 거기다 놓고 가는 거예요. 자기들은 이제 다른 교통수단으로 가고 차를 마을에다 추장에게 선물합니다. 랜드로버. 랜드로버가 신발이 아니고 차예요. 네, 영국산 찝차예요. 좋은 겁니다. 여러분에게 드리는 선물입니다. 그리고 이 근사한 거의 신형에 가까운 랜드로버를 주면서 이 랜드로버 이 차에는요 자동 온도 조절 장치가 있어요. 에어컨. 온도만 딱 맞춰놓으면 시원하게 온도 조절이 되면서 에어컨이 나옵니다. 놀라지 마세요. 이 차에는 위성 안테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차 안에 있으면은 통신하는데 장애가 되질 않아요. DVD가 나옵니다. 이만한데 화면에 영화도 볼 수 있어요. 막 이런 거를 다 알려줬어요. 추장이 이렇게 좋은 선물을 주시는데 우리는 무엇으로 응답을 해드려야 될까요? 무엇을 드려야 될까요? 아무것도 주실 필요 없습니다. 선물로 드리는 겁니다.
그렇게 하고 왔는데 여전히 이 부족은 물을 기르기 위해서 6km를 걸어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거예요. 왜 그랬냐? 왜 그랬냐? 이 랜드로버가 가장 중요한 기능, 즉 운송수단이라는 사실을 이들은 잘 깨닫지 못한 거예요. 아니 그 철판으로 되어 있는 거기에다가 이런 것들을 다 운반한다고 이걸 잘 이해하지 못했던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가장 중요한 기능적 정의가 뭐냐? 이게 하나님의 능력 주심이다 라는 것을 성도들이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자녀 되었다는 것, 요한복음 1장 12절에 뭐라고 설명하고 있습니까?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나니. 여러분, 하나님 자녀 맞으세요? 아멘. 그러면 내게 권세가 있단 말이에요. 성경이 분명히 말하고 있는데 이게 거짓말입니까? 성경이 분명히 말하고 있는데 권세가 있다는 것을 알아도 사용하지 않는 거예요. 이걸 내가 정말 알고 느끼고 내 삶에서 사용하고 적용한다면 놀라운 역사가 나타날 텐데 그걸 적용하지 않고 살아간다는 거예요. 마치 랜드로버가 운송에 중요한 기능이 있다는 것을 모르는 것처럼 그렇게 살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1장 16절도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로라. 아멘. 그의 충만한 은혜, 그 은혜를 우리가 받고 살아간다. 이게 은혜라는 거예요. 은혜 위에 은혜다라는 말은 어떤 뜻이냐면 가장 풍성한 은혜를 주셨다, 그런 뜻이에요. 즉 예수 그리스도 자신의 충만함이 은혜 중에 은혜다. 그것은 능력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해준다, 이렇게까지 이야기하고 있어요. 어떤 사람이 접신이 들려 곱상하게 생긴 사람이더라고요. 25살 총각, 성악을 전공했다나, 그런 사람인데 어느 날 이제 접신해가지고 자기가 이거 안 하면 이제 자기뿐 아니라 주변이 어려워지니까 할 수 없이 내가 노래 포기하고 이거 한다, 이런 얘기 하는데, 이거 보통 이제 무속인들이 하는 이야기들 아닙니까? 그런 귀신의 역사도 어떤 한 사람을 사로잡으면 뭔가 사람들에게 경외감을 주고 호기심을 주고 그렇게 이끌어가는 뭐가 있는데, 하나님의 영이 우리 가운데 임했는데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 여러분, 이 일은 목회자나 어떤 특별한 은사를 경험한 사람들에게만 주어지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 모두가 이런 능력을 가지고 있다. 이 사실을 여러분 알아야 됩니다. 알고 이것을 사용할 수 있어야 돼요. 그걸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데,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된다.
아니, 하나님과 같은 그런 신의 성품에 우리가 참여하는 자가 된다. 자녀가 된다는 게 그런 권세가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잖아요. 베드로 후서에도 말씀합니다. 1장 2절부터 4절까지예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를 알므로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아멘. 3절에서 4절까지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이는 자기의 영광과 덕으로서 우리를 부르신 이를 알므로 말미암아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정욕 때문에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의 신성한 성품에 참여한 자가 되게 하려 하셨느니라. 아멘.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성품에 참여할 수 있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레위기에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하신 그 말씀이 얼마든지 우리의 삶을 통해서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요한은 뭐라고 했는가? 요한일서 4장 17절 말씀이에요. 주께서 그러하심과 같이 우리도 이 세상에서 그러하니라. 아멘. 감히 우리 주님과 비교해? 우리가 범접이나 할 수 있어? 그게 아니라 주님이 그렇게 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한다. 예수님이 친히 말씀하셨어요. 내가 한 이 일보다 더 큰 일을 너희가 하리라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얼마든지 이 일을 우리에게 하도록 맡기셨고 가능케 허락하셨다는 얘기예요. 요한일서 2장 6절에도 말씀합니다. 그의 안에 산다고 하는 자는 그가 행하시는 대로 자기도 행할지니라. 아멘. 이러한 능력과 권세를 우리에게 맡기셨어요. 예수님도 경건하고 순결하게 사시고 우리에게 우리가 살아갈 삶의 본을 보여주셨단 말입니다. 고린도후서 7장 1절이에요. 함께 읽겠습니다. 그런즉 사랑하는 자들아, 이 약속을 가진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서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어 육과 영의 온갖 더러운 것에서 자신을 깨끗하게 하자. 아멘. 주님이 경건하고 순결하게 사셨던 것처럼 우리도 그러한 삶을 살아가자. 왜 능력이 안 나타나는가? 분명히 말씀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역사하시기를 원하세요. 그런데 죄가 가미되어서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역사하시는 것에 차질이 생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자신을 깨끗하게 온갖 육과 영의 더러운 것으로부터 우리 자신을 지켜서 깨끗하게 하자. 이렇게 지금 권면하고 말씀하는 겁니다. 베드로전서 1장 15절 말씀도 같이 읽겠습니다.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아멘. 여러분, 경건에 힘쓰고 그리고 거룩한 삶을 살기 위하여 주님께 온전히 맡기고 순종하고 나갈 때 우리 주님이 보여주셨던 크고 놀라운 역사들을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를 통하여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걸 위해 정진하는 게 믿음 생활하는 거예요. 그러니 그런 목표를 분명하게 세우지 않고 우리는 어쩔 수 없는 죄인이라는 식으로 매번 죄에 뒹굴고 있으면 아무 능력이 나타나 보여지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능한 줄 알아요. 아무 능력이 없는 줄 알아요. 근데 본질적으로 그렇지 않다는 이야기예요. 10년 후에 아프리카의 그 작은 부족을 찾아가 보니 우리가 준 랜드로버가 그대로 있었다. 똑같은 자리에 주차되어 있었다. 차에는 먼지가 가득하고 주변에 풀들이 무성하게 자랐다. 미터기가 10년 전과 똑같다. 그때 하는 말이 이 말이에요. 그때 하는 말이 이런 말이에요. 그들이 10년 전에 우리가 준 선물을 헛되이 썼어. 이렇게 얘기합니다. 만약 우리가 주님 앞에 가서 섰는데 내가 그때 너희에게 명성교회 위에 준 선물이 있는데 그들이 하나도 써먹질 않았네. 그들 헛되이 썼어. 활용도 하지 않았어. 그러면 우리가 얼마나 마음이 안타깝겠어요. 분명히 우리는 기도를 통해서 구해서 하나님이 일으키실 놀라운 일들을 우리의 눈앞에 볼 수 있단 말입니다. 믿음으로 그걸 간구하고 나에게 그런 능력이 있다는 것을 알아서 내가 주님과 통할 수 있도록만 내 자신을 깨끗이 닦고 정결하게 늘 주님 앞에 서기를 원하고 그렇게 준비하고 나갈 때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위대한 일들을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바울은 은혜와 축복과 유익을 놓치지 말도록 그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고린도후서 6장 1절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하노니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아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아라. 이 귀한 것 잘 깨달아서 그것을 너의 삶 속에 잘 적용하고 누리며 살아가도록 하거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될까? 내 삶 속에 하나님의 임재하심, 그분의 그 능력을 주시는 것, 이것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이게 은혜다 하는 것을 알아야 돼요. 내 힘으로 이룰 수 없는 일을 할 수 있게 해주시는 것, 이게 은혜다 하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즉 육체나 영을 더럽히는 모든 것에서 나 자신을 깨끗하게 하고 완전히 거룩해지는 것, 이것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히브리서 12장 28절 한 번 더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받았은즉 은혜를 받자 이로 말미암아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길지니. 아멘. 하나님을 경외하는 성도님 되시기 바랍니다. 경외한다는 말 안에는 두려움이 있어요. 두려움. 하나님을 좀 두려워해 보세요. 어이구 무서워, 어이구 무서워, 벌벌 떠는 그런 두려움이 아니라 그분의 경외.
여러분, 옛날에 우리 아버지 앞에 설 때 어려웠잖아요. 사랑하고 존경하지만 어려운 마음이 있잖아요. 함부로 안 하잖아요. 그것처럼 하나님 앞에 우리가 그런 마음을 좀 가져야 돼요. 너무 편하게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하나님을 그냥 마음 착한 동네 아저씨로 생각하는 거예요. 그분이 심판주이시고 창조주이시다라는 생각은 하지 않고 경외감을 잃어버리고 살아가기 때문에 마음대로 죄짓고 마음대로 내가 이 세상 사람과 세상 사람들처럼 그렇게 살아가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 능력, 거룩하심을 내 삶에 경험하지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분명히 우리는 이 경건의 능력을 통해서 역사를 일으킬 수 있는 사람이다 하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아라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자신의 능력으로는 또 우리 자신을 깨끗하게 할 수 없으나 은혜가 있으면 그리스도 예수의 보혈의 공로가 있잖아요. 그분의 보혈 공로로 우리 자신이 정결함을 입게 되고 또 그 정결함을 유지하게 되고 성령의 도우심, 그분의 감동으로 말미암아 죄 가운데 거하지 않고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다는 이야기예요. 여러분, 자괴감 갖지 마시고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사람이다. 나는 성결의 은혜를 경험하여 죄에 넘어지지 않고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 수 있는 사람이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은혜를 어떻게 받는가? 우리 이제 삭개오 이야기로 돌아가서 세 가지, 네 가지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마치려고 해요. 자, 첫 번째, 어떻게 삭개오 얘기를 가만히 생각해 보시고 금방 답이 나와요. 어떻게 은혜를 받는가? 자, 먼저 보세요. 읽어볼까요? 예수님이 누구신지 만나고 싶은 간절한 마음을 가져야 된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삭개오가 그랬잖아요. 예수님 지나가신다 그러니까 그분 만나기 위해서 돌 무화과 나무 체면불구하고 올라가잖아요. 그 마음 중심에 뭐가 있었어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 보고 싶어, 보고 싶어, 예수님 얼굴. 우리 성경학교 때 그런 거 배웠는데 예수님 보고 싶어가지고 나무에 올라가는 그런 간절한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예배 오실 때마다 주님 만나고자 하는 그 간절한 사모함 있으시길 바랍니다. 형식적으로 와서 그냥 이렇게 시간 보내고 가는 게 아니라 우리 주님 꼭 만나야 되겠다. 우리 공동체 안에서 역사하시는 두세 사람만 모여서 기도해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겠다 그랬는데 우리 많은 공동체가 성도들이 함께 모여 예배하고 찬양하는데 하나님이 아무 일도 안 하시겠는가? 아니죠. 그러니까 이곳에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을 내가 경험해야 되겠다. 주님 만나야 되겠다. 그런 마음 가지고 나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 번째 삭개오를 보면서 뭘 볼 수가 있는가? 시작. 장애를 만나도 예수 만나는 일을 포기하면 안 된다. 야, 코로나인데 무슨 교회를 가냐? 나오는데 누가 뭐라 그래요? 야, 너네 교회는 의식도 없냐? 생각도 없냐? 왜 예배를 모여서 드려야 되는 거야, 꼭? 불 꺼진 교회가 은혜롭다더라.
그럼 니나 그렇게 믿으세요. 여러분, 불 켜진 교회가 은혜롭습니다. 예배는 같이 드리는 거예요. 우리 그때 선교사님도 와서 얘기하잖아요. 이렇게 모여있는 불, 활활 타오르는 불, 장작 그거 하나 뚝 띄어갖고 옮겨놓으면 불이 꺼져버려요. 타던 불도 꺼져버려요. 모여서 함께 예배하고 찬양할 때 하나님의 영이 기뻐하시고 우리 가운데 역사하신다 하는 것을 여러분 아셔서 어떠한 장애가 있어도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 모이는 예배 폐하지 마시고 힘쓰시기를 바랍니다. 모여서 예배하고 기도할 때 그때 하나님의 귀한 역사를 우리가 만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어떤 피곤에 대한 장애도 있을 수 있겠죠. 바빠서 그럴 수도 있겠죠. 다른 어떤 이유도 핑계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그런 장애를 만나도 예수님 만나고자 하는 마음을 포기해서는 안 된다. 자, 이게 두 번째예요. 세 번째, 이제 예수님이 부르셨어요. 예수님이 부르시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요? 삭개오는 어떻게 했나요? 급히 나무에서 내려와서 자기 집에 기쁨으로 예수님을 영접했어요. 예수님이 여러분 마음에 감동을 주시고 부르시고 또 어떤 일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그럴 때 여러분이 기꺼이 그 부르심에 응답하고 순종하는 것, 이것이 우리가 우리의 삶 속에서 은혜를 받아 누리는 비결이다. 사실을 아셔야 됩니다. 감동이 있는데 묵살하는 거예요. 야, 내일부터는 좀 새벽에 나와서 기도 좀 해봐라. 작정해서 좀 기도 좀 해봐라. 감동을 주시는데 묵살해버리는 거예요. 야, 누구를 위해서 좀 이런 선을 베풀어 봐라. 네 마음에 누구를 좀 도와봐라. 그런 감동을 주실 때 있잖아요. 그러면 우리 마음에 주시는 감동대로 이렇게 순종하는 거, 이게 은혜 받는 비결이다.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삭개오가 어떻게 했나요? 회개와 변화의 행동이 일어나는 거예요. 이렇게 할 때 변화된 행동이 나타날 때 그때 그 은혜가 완성돼요. 그때 예수님이 선언하신 게 뭐예요? 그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오늘 이 집에 구원이 이르렀다. 예수님 선언하세요. 행위로 구원을 받는 건 아니지만 우리의 믿음의 행위를 통해서 은혜를 확인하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누군가에게 선을 베풀고 또 주님을 위해서 내가 어떤 헌신의 일을 하게 되고 했을 때 그걸 통해서 하나님이 은혜를 부어 주신다 하는 거 꼭 기억해야 됩니다. 또 삭개오는 그래서 자기에게 토색했던 재산도 나눠주고 어려운 사람을 돕는 삶의 변화, 행동의 변화 나타났던 거예요. 오늘 말씀의 결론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먼저 은혜는 죄사함이라 그랬어요. 우리의 죄를 회개하고 돌아서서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먼저 결단하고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은혜가 있음을 알아서 그 은혜를 사모하고 경건의 능력, 성결한 삶, 우리의 삶으로 보여주고 나타내는 그런 삶이 돼야 되겠다. 저는 작정하시면서요. 여러분 안에 성령이 주시는 깨달음대로 감동대로 회개할 것 있으면 여러분 입술로 고백하여 회개하시고, 주신 감동이 있으면 그 감동대로 순종하시고, 결단할 것이 있으면 여러분 결단하셔서 은혜 받은 성도, 그래서 그 은혜를 통해 놀라운 능력을 나타내는 성도 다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